자, 그러면은 성능 후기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사기예요. 맨날 사기를 하냐? 사기인 걸 어떡해. 개사기 맞고요. 개사기입니다. 그냥 역대 딜러 다 갈아치울 정도로 사기가 맞아요. 근데 이제 그만 보고 이제 인플레 터졌다. 아, 물론 이제 부정 못하겠는데 좀 단점이 있어요. 단점. 뭐냐면은 그 세트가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애랑 써도 사기는 아니고 지금 광학 효과를 쌓아줄 수 있는 캐릭터랑 써야 되는데 그 캐릭터가 현재 페비 그리고 회전랑자 이 두 명뿐입니다.
오늘도 분명 잘 될 거야. 저는 여러분 곁에 있고 싶어요.
근데 이제 회전랑자 같은 경우는 좋긴 하지만 페비에게 완벽한 버프를 다 줄 수는
언제까지나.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없어요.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진짜 100% 성능을 발휘하려면은 페비까지 뽑아야 한다라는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도 분명 잘 될 거야.
살짝 묵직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젠니를 뽑게 되면은 전무보다 페비를 먼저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오늘도 분명 잘 될 거야.
뽑아라 할 정도로 페비 의존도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럼 페비가 없으면은 방랑자 썼을 때 어떠냐? 쓸만합니다.
저는 여러분 곁에 있고 싶어요.
방랑자로 명함 전무에다가 방랑자 끼고 벨리나 끼고 오른쪽 탑 접대 빠진 데에서 3분 내로 3별작이 가능은 해요.
언제까지나.
근데 솔직히 다른 애들도 약간 비슷한 느낌이에요. 다른 캐릭터들도 그 정도면 충분히 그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젠니가 페비 같은 애가 없어버리면은 평범한 다른 지금까지 나온 딜러랑 비슷하다 이런 수준인데, 만약에 페비가 들어온다
오늘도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그러면은 진짜 말도 안 되게 세집니다. 지금 평가를 가장 좋게 받고 있는 카멜리아 로코코라던가 혹은 카를로타 절지가 있잖아요.
나랑 가장 싶은지 누구인지.
그 이상의 딜이 나옵니다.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그 이상의 딜이 진짜 오지게 세요. 말도 안 되게 셉니다. 그래서 뭐 사용법이 복잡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사용법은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사용법도 딱히 복잡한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당장 명함 전무에서 성능도 말이 안 됩니다. 가운데 탑은 접대를 세게 받아가지고 한 사이클에 막 죽이기도 하고 하는데 아무튼 개사기라는 거. <laughs> 아무튼 개사기라는 거. 지금 사용법은 여러분들 되게 간단합니다. 사용법은 항상 파수인은 벨리나로 대체할 수 있고 페비는 회절 방랑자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네, 사이클 굴려요.
은하의 전율.
페비 나오면은 페비 등장 시에 E 꾹 누릅니다. E 꾹 누르고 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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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구 꾹 눌러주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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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구 하고 교체.
하늘이여, 구원을 내려주길.
약해 빠졌어.
나왔으면은 그냥 때려요.
눈부신 이거
그러면 평타 때다 보면은 밑에 E가 꽉 차요. E 한번 써요. 그 다음에 궁 써요.
그럼 여기서 잠깐 놀아줄까?
이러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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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구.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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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구.
내 앞길을 막지 마!
그리고 궁 마지막. 네, 이게 한 사이클입니다.
끝이다. 퇴근이야.
이게 한 사이클 끝이에요. 어려울 게 없어요. 텍스트 읽어보면 여러분들 회로에 엄청 많아요. 뭐가 엄청 길죠? 그냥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광학 효과를 상대에게 쌓으면은 그 쌓은 수에 비례해서 젠니의 스택이 증가되고 그 스택이 증가한 만큼 젠니가 세진다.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궁 쓰고 나서는 밑에 이렇게 불빛이라고 스택을 소모해가지고 평타 강화돼가지고 내리 찍는 거, 그걸 쓴다. 그리고 마지막에 내 스택을 최대로 소모하거나 혹은 8초가 지나면은 막타 그 내리 찍는 거 시계 나오면서 그걸 쓸 수 있게 된다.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사이클의 끝이라는 거. 회전방랑자 들어가서 똑같습니다. 회전방랑자 똑같이 그냥 E 두 번 쓰고 바꿔서 젠니에서 평타 치다가 E 쓰고 광학 효과 한번 붙인 다음에 궁 쓰고 반복. 네, 끝이에요. 복잡할 거는 전혀 없습니다. 네, 사용법 대충 이 정도고. 확실히 근데 전무가 여러분들 전무는 지금 대체 무기가 있다면은 일단은 로코코 전무가 그나마 가장 잘 대체가 됩니다. 근데 뭐 전무가 이제 로코코 것도 없다 그러면 당연히 상리옥계 그나마 제일 낫고요. 상리옥계 없으면은 이제 권갑, 일반 권갑 끼는 건데, 아니면은 항상 쓰는 황금 권갑 이런 거 끼는 건데, 일단 전무보다는 페비가 먼저입니다. 예, 전무보다는 페비가 먼저예요. 그냥 젠니의 전무는 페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그래서 전무 뽑을 바에는 페비를 먼저 뽑자. 전무는 충분히 뽑을만해요. 전무도 사기입니다, 여러분들. 전무도 깡공증했다가 방어 무시했다가 광학 피해 50% 있어가지고 좋아요. 많이 좋습니다, 전무도. 근데 전무 먼저보다는 페비 먼저라는 거. 그래서 젠니 뽑으면은 젠니, 페비, 젠니 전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체 전무는 말씀드린 대로 로코코, 상리오, 상시, 황금 공갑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코가 조금 특이합니다. 에코가 크리티컬을 굉장히 안 챙겨요. 저는 이제 2돌파 이상을 해서 그렇지만 이 에코가 광학 세트, 광채 세트 효과가요, 이런 식으로 광학 효과 추가 시에 크리티컬 20% 증가가 있어요. 세팅이 조금 편합니다. 20%는 기본적으로 있다고 깔고 가야 되기 때문에 파수인까지 끼면은 추가적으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크리티컬 확률을 막 엄청 빡세게 챙길 필요 없다는 거, 이거 생각을 하시고, 좀 특이사항이 있다면은 여러분들 그 위쪽에다가 3코스트 에코인 카피타네우스 씁니다. 카피타네우스 효과에 이제 메인 슬롯에 장착 시에 자신의 회절 피해와 강공 피해가 증가됩니다. 근데 젠니가 회절, 강공 피해 딜러예요. 광학 효과 합쳐서. 그래서 카피타네우스를 1번 자리에 둡니다. 이게 조금 특이사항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요거.
예, 당연히 3코는 회절 회절이고요. 나머지는 에코 추천 보시면은 다 써져 있다시피 하는데 이제 이 친구는 강공 피해 딜러기 때문에 강공 챙겨준다는 거. 그리고 중요한 게 사실 다른 것보다 공명 효율이 중요해요. 공명 효율. 여러 번 굴려봤는데 공명 효율이 120이 목표입니다. 근데 뭐 118 언저리 지금 쓰고 있는데 딱히 불편함 안 느껴지고요. 120 언저리 가깝게 맞춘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냥 깡 100으로 써봤는데 절대 100으로 쓰지 안 돼요. 100으로 쓰면 안 됩니다. 대충 한 115에서 120 사이까지는 돼야 돼요, 진짜. 그래서 120 뿔마라고 생각하시고, 오히려 크피를 높이면은 당연히 좋겠지만 크피 조금 포기하는 한이 있더라도 공명 효율을 120 뿔마로 맞추시길 바랍니다. 네, 크리는 말씀드린 대로 많이 챙길 필요는 없다. 어차피 20%가 있어가지고 보통 딜러들 다른 캐릭터들 마찬가지로 70에서 80 언저리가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하는데 파수인까지 있고 하니까 파수 있으시다면은 좀 더 널널하게 크리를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부옵션 마찬가지로 여기서 말씀드렸다시피 크리, 크피, 강공, 공명 효율, 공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회로가 가장 먼저고요. 그 다음에 해방 스킬 뭐 이렇게 순서고, 평타랑 변주는 적당히 찍어주길 바랍니다. 회로가 가장 중요해요. 회로들이 가장 강력합니다. 그 다음에 궁이 그 다음 스킬이고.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실 돌파인데, 돌파는 만약에 욕심이 나신다면은 2돌파까지만 하세요. 2돌파까지만. 1돌파 효율 어떠냐? 1돌파도 나쁘진 않은데 막 체감될 정도까지는 안 올라옵니다. 확실히 1돌은 좋은 게 느껴지긴 하지만 뭔가 아쉬운 느낌 들어요, 1돌 하기에는. 그래서 할 거면 솔직히 2돌까지 하세요. 근데 2돌 효과가 정신 나갔습니다. <laughs> 2돌 효과가 굉장히 짧은데 깡크리 20% 증가했다가 배율 상승이 있는데 진짜 존나 세져요. 1돌까지만 해도 한 사이클에 안 잡히던 게 2돌 하는 순간 한 사이클에 잡히는 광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돌파한다면은 2돌파까지는 적극 추천합니다. 적극 추천. 명하면서 세요. 근데 돌파한다면 2돌파까지란 말이에요. 반면 3돌파가 이게 살짝 조금 낚시더라고 이게. 3돌파가 보시면은 최대 1200% 증가. 저거 보고 어? 개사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함정이에요. 1200%가 안 올라갑니다. 1200%가 풀롤 해야 올라가요. 풀롤 해야 스택이 한 번 더 증가돼가지고 저 스택을 다 써야 최대 1200%까지 증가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낚시입니다. 낚시가 아니더라도 3돌 효과를 봤을 때 3돌에서 2돌하고 비교했을 때 분명 상승량이 보이긴 보이는데 아무래도 앞선 2돌파가 지나치게 좋다 보니까 2돌파에 비해 3돌파 효율은 생각보다 체감하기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돌파는 2돌까지는 해라. 2돌까지만 해라. 만약에 간다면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4돌파, 5돌파는 단순한 겁니다. 4돌파는 그냥 깡공증이 있고 네, 이제 5돌파는 솔직히 그냥 체감 아예 안 되는 효과고요. 풀돌 효과는 단순히 데미지가 그냥 존나 세지고요. 스택이 72 하면은 또 70 회복하는데 이러면은 강화 공격을 한 번 더 찍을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그래서 데미지가 엄청 잘 나와요. 그리고 끔살 방지를 한번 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70포인트가 회복되면서 이제 3돌에 있는 최대 1200% 효율을 여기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3돌 할 거면은 3돌 이상 할 거면은 풀돌 바라보시고 그거 하려면 2돌에서 멈추세요. 돌파하면은 2돌까지. 2돌 넘어갈 거다? 그러면 풀돌 바라보는 거다. 2돌 올 풀돌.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질문 막 나오는데 명함 카절 이기냐 하는데 그냥 이겨요. 명함 카절 이깁니다. 풀돌 카절 이기냐? 풀돌 카절도 이겨요. 이깁니다. 약간 차이가 있다면은 젠니의 단점 좀 억까를 하면은 결국 젠니는 앞서 말한 대로 광학 효과를 쌓아야 됩니다. 그래서 좀 준비 시간이 조금 길어요. 그게 많이 걸리적거립니다. 그게 확실히 단점이라면 단점이에요. 무조건적으로 스택을 쌓아야 된다는 게 확실히 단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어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근데 또 이런 말이 있어. 페비가 사실 처음 나왔을 때 평가가 조금 까였던 이유가 광학 스택을 쌓아야 세다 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웨이브가 바뀌어버리면은 약해진다는 단점이 있었거든요. 근데 젠니는 광학 효과를 쌓는 적이 막 날아간다 하더라도 괜찮아요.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어차피 이게 광학 효과를 쌓는 적이 있으면은 그걸 흡수해서 본인 버프로 치환하는 거라서 페어 같은 데에서 안 좋을 것 같잖아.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페어에서 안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메커니즘이 전혀 그런 친구가 아닙니다. 지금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이거든요. 전반부에 카멜 풀돌, 로코코 풀돌, 벨리나 집어넣고 벨리나 풀돌이에요. 네, 7740 찍었습니다. 근데 후반에 젠니 풀돌, 페비 1돌, 파수인 풀돌 파티로 7800 찍었습니다. 물론 이제 파수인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페어에서 개사기라고 불리는 카멜 로코코를 이겼다. 혹은 파수인이 옮겨갔더라도 비비거나 그 언저리다 라는 가정을 깔고 가면은 페어에서도 깔만한 요소가 솔직히 아예 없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말도 안 되게 강력해요. 페어도 사기고요. 역경의 탑은 그냥 사기고요. 역경의 탑은. 그래서 솔직히 깔만한 요소가 준비물이 많다? <laughs> 준비물이 페비가 확실히 고점 보려면 필요하다? 이건데 사실 이것도 좀 억까인 게 다른 애들도 마찬가지예요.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카를로타도 고점 볼 거면은 절지가 필요하고요.
소품인지 무기인지 내가 정해주지.
카멜리아도 결국 고점 볼 거면 로코코가 필요하고 다 똑같아요.
나랑 놀아보지 않을래?
마찬가지로 그냥 젠니도 고점 볼 거면은 페비가 필요했다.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오늘도 분명 잘 될 거야.
이것뿐입니다. 근데 또 페비 없다 해서 못 쓸 건 아닌 게 결국 회전방랑자라는 무력해가 있기 때문에 또 써가지고 나쁘지 않아요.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저는 여러분 곁에 있겠어요.
페비가 고점일 뿐이지 쓴다고 해서 막 도저히 막 성능이 안 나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언제까지나.
결국. 그래서 솔직히 깔만한 요소는 딱히 없어요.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그냥 요약하면은 명전 역대 최강, 풀돌파 역대 최강. 그냥 이게 끝이야. 끝입니다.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그래서 질문 나온 것 중 하나가 페비 전문 어떠냐?
오늘도 분명 잘 될 거야.
페비 전문은 당연히 있으면 좋아요. 근데 페비가 지금 젠니의 전무라 했잖아요. 페비가 강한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페비가 구름샷을 낍니다, 여러분들. 원래 페비가 이제 광학 세트를 끼면서 딜러 썼잖아요. 근데 젠니의 supporting을 할 거면은 그냥 구름이 더 좋습니다. 구름. 그래서 젠니랑 쓴다. 그럼 페비는 구름 고정입니다. 구름 고정. 광학 세트는 쓸 필요 없고 페비가 돌파가 막 좀 많이 높으면은 광학 효과도 좋긴 한데 광학 세트도 그게 아니면은 그냥 구름셋이 훨씬 좋아요. 구름셋 끼시고 무기 같은 경우는 전무 보시면은 파티 내 등장 캐릭터 주변에 목표로 주는 광역효과 피해가 30 보스된다. 이게 상당히 좋긴 합니다. 근데 대체돼요. <laughs> 네, 대체됩니다. 예, 그 쌀먹의 손으로 충분히 대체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가성비 있게 이번에 픽업하고 싶다면은 곡선 챙겨가면 돼요. 이걸로 충분히 가능해요. 근데 이것도 없다. 그러면은 어떤 거 끼냐? 괜찮습니다. 우리에게는 바다의 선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페비의 딜이 중요한 게 아니야. 페비는 광학 스택을 쌓는 거를 중요하게 하는 거지 딜이 막 엄청 중요하지 않아. 결국 딜은 혼자 다 합니다.
젠니가 혼자 다 해요. 그냥 광학 효과를 쌓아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런 거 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스택 같은 것도 크게 숨길 필요 없습니다. 그냥 넣기만 하면 돼. 광학을 묻히기만 하면 돼. 묻히기만. 그래서 페비는 가볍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뽑으신다면은 그냥 진짜 명함만 뽑으시고 젠니 뽑고 페비 뽑고 젠니 전무 뽑고 넘겨도 돼. 그 뒤로. 페비는 솔직히 전무나 그 이상 비싼 것까지 넣어줄 필요까지는 없어요. 요약! 명전 개사기, 풀돌 개사기. 사용법 쉬움. 필요한 거 많다? 다른 데도 마찬가지. 그냥 또 다른 사이케가 나왔다. 네, 그렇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어떤 식으로 좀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이 정도 성능이고 이 정도의 뭔가를 퍼포먼스 보여주는데 어떤 걸로 까임을 당할까? 오히려 그게 궁금할 정도예요. 오히려 그게 궁금할 정도라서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하고 일단은 네, 나중에 더 볼 거 있으면 보도록 하겠습니다.